주인이 분명한 사람의 행동 첫 번째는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지킵니다. 자, 너 우상을 놓고 너 절해. 죽음 앞에서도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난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 망해갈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골라서 사용하는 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분명한 사람의 행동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주인이 분명한 사람의 행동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을 지킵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줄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 줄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복을 줄 겁니다. 하나님이 내 자식에게, 하나님이 내 직장과 내 생업에 복을 줄 겁니다. 그렇지만 그리 하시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믿음을 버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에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타협하지 않잖아요. 왕이 이번 한 번만 내가 나팔 불 때 절하면 내가 살려줄게. 그래도 왕이요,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주인이 분명한 사람의 행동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야, 너희 하나님 나를 구원할 수 없어. 너를 구원할 수 없어. 라고 했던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의 이름을 경솔히 부르는 사람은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핍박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역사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오직 그 사람의 믿음의 행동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분명한 사람의 행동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옆에 설교를 들었던 가룟 유다도 주인이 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했던 아담과 하와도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주인은 누굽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죽음 앞에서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내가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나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나의 주인은 말씀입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주인이 분명한 사람의 행동으로 아버지 살게 해달라고 우리 예수님 한번 부르며 기도합니다. 예수님.